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엄청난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실 허팝이 이미 자동차들이 있어요. 우리의 흰색 카니발, 그리고 우리의 허팝의 노란색 1호 자동차 바로 굿땡땡, 그리고 허팝이 얼마 전에 새로운 자동차 노란색 2호 지프, 거기와 더불어서 허팝의 꿈이 뭐였어요? 바로 노란색 자동차 3대를 만들어가지고 아이언맨이나 배트맨같이 허팝이 여러분들한테 출동할 때 따다다다다다다다 땡 해가지고 그걸 타고 이제 출동하고 이런 만화라든지 영화 속 그런 재미난 이야기를 현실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루고 싶은 게 꿈인데, 그래서 2019년 3월 26일 허팝이 람보르기니 매장 가가지고 노란색 자동차를 예약했었습니다. 사실 허팝이 원래부터 노란색 SUV를 사고 싶었어요. 처음에 노란색 자동차를 살 때
기아자동차, 현대자동차, BMW, 벤츠 등등등등등등등등.
거의 모든 자동차 매장에 가가지고 노란색 SUV 자동차를 찾아 헤매고 여기저기 물어보고 했지만 그 당시에 노란색 자동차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도 허팝의 마음속에는 항상 노란색 SUV에 대한 이 마음이 남아있었단 말이죠. 결국 허팝의 노란색 자동차 1호는 오픈형 자동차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타고 여러분들을 만나고 그렇게 다녔는데, 그러던 찰나에 람보르기니 우루스가 나와가지고 허팝 이걸 살까 말까 1년 동안 고민을 한 끝에 결국 예약을 했었는데,
그걸 지금 취소하려고 합니다.
솔직히 지금 있는 노란색 자동차 두 대도 거의 안 타요. 카니발 타고 다니던지 아니면 택시를 타고 다닌다거나 아니면 걸어 다녀. 왜냐하면 허팝이 다니는 게 허팝연구소, 허팝연구소, 그리고 여러분들 만나러 간다거나 그 외에는 거의 밖으로 잘 안 다녀요. 또한 영상 컨텐츠 찍기 바쁘기 때문에 자동차를 잘 안 타. 딱 노란색 자동차 타고 이제 출동! 해가지고 이러면 약간 좀 힘도 없고 좀 있어 보이고 그런 느낌은 있긴 한데, 그렇다고 이 초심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허팝이 옛날을 생각해보면 진짜 이거 아침에는 면을 먹고 점심때 남은 국물에 밥 비벼 먹고 맛있어. 그리고 한때는 카스테라 빵을 아침에 딱 먹고 카스테라 빵 밑에 이제 껍질 붙어 있잖아요.
그 쓰레기통에 버리고 하루만 하는 아르바이트 이런 거 구해가지고 갔는데 일하고 딱 왔는데 지금 먹을 게 없어요.
그 라면 한 개 사 먹으면 그날 받은 알바비에서 마이너스 1,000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카스테라 빵 그 껍질 찾아가지고
껍질에 붙어있는 빵을 막 이렇게 핥아 먹고 이랬는데, 당연히 거기서 끝이 아니고 핥아 먹다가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여가지고 바로 슈퍼 가가지고 라면 한 개 끓여 먹긴 했지만 맛있어. 당연히 지금은 아침, 점심, 저녁 잘 챙겨 먹진 않는구나. 아직도 맨날 컵라면 먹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허팝이 2019년 3월 26일에 예약하였던 람보르기니 우루스 이 차 계약을 취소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취소하려고 밤낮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원래 노란색 자동차를 원했던 게 이 차인데 그 당시에 출시를 안 했어가지고
다른 노란색 차들을 타게 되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 차 가격이 무려 2억 5천 플러스 옵션 5천에서 3억짜리입니다. 3억이면 치킨이 몇 마리지?
근데 지금 이 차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있는 돈을 컨텐츠라든지 연구원들이라든지 우리 구독자들 위해서 쓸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전화합니다. 연락처가 어딨지? 찾아야 돼요. 안돼, 안돼, 안돼.
이 차는 나중에 허팝 연구소가 성장하고 좀 더 이제 여유가 생긴다, 그때 가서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전화해볼까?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아, 네, 안녕하세요. 3월달에 예약했었는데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예약을 했었는데 취소할까 생각 중이어가지고 연락을 드렸어요.
아, 그러셨어요?
차도 있고 한데 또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다시 예약하면 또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근데.
네네.
네네. 그럼 제가 나중에 가야 되는 건가요?
네, 한번 오셔가지고 사인도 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렇게 해서 허팝이 지금 취소를 했습니다. 근데 취소한 사람이 진짜 많긴 한가 봐요.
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인기가 많고 하기 때문에 예약을 하면은 거의 뭐 1, 2년 기다리고 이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에 취소한 사람도 많다 보니까 취소한다고 하니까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아, 네, 네, 아주 아주 좋으신 분이네요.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좀 아쉽긴 해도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막 거머들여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래서 이제 다 정리를 했고요. 자동차 가격 약 10%만 넣었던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다시 받으면은 우리 연구원들 추석 때 소고기 플러스 명절 보너스 줄 수 있도록 쏟아붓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러고 보면 지난 4년 동안 허팝이 열심히 달려왔어요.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근데 이제 달려오면서 주변 분들을 많이 못 챙긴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들 뿐만 아니라 허팝 주변에서 보이게 보이지 않게 항상 도와주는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도 좀 챙기고 이러기 위해서 허팝의 꿈이었던 노란색 SUV 자동차를 잠시 접어두고 좀 더 주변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을 챙길 수 있는 그런 허팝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짜. 아, 안녕하세요. 아까 연락드려서 차 취소하러. 안녕 얘들아, 바로 이 차입니다. 짜잔. 허팝이 옛날부터 꿈꾸던 노란색 SUV 현대적인 자동차인데 이걸 포기했습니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안녕, 조금만 기다려. 언젠가 너를 타러 올게. 안녕 안녕. 여러분들, 허팝이 결국 취소하고 왔습니다. 근데 진짜 막상 취소하려고 매장 앞에 갔는데
매장 앞에 노란색 우루스 SUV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다시 바뀌어가지고 예약 취소하러 다시 가려고 하다가 이 마음을 참고 겨우겨우 택시 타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실물 보니까 너무 이뻐. 이 이쁜 걸 떠나서 완전 트랜스포머 로봇같이 이 지금 현재 존재하는 이런 자동차가 아니고,
약간 2222년도에 출시될 만한 그런 자동차 같은 디자인이어가지고 와,
너무 멋졌지만 그래도 초심을 잃으면 안 되고, 이 모든 게 우리 허팝연구원 그리고 우리 허팝연구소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들 덕분에 이렇게 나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허팝 혼자 내 잘났다고 이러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초심을 잃으면 안 돼. 그렇다고 이 차를 완전 100% 포기한 건 아니고
언젠가 더 열심히, 더 파이팅, 더 잘해가지고
2, 3년 후에 다시금 예약을 해서 받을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해 봅시다. 언젠가 언젠가. 그래서 당분간 이제 자동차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이런 자금을 더 열심히 모아가지고 나중에 정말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많은 분들을 챙기고 여러분들을 챙기고 구독자분들 챙기고 주변 분들을 챙겨서.
다 함께 잘 먹고 잘 살아 봅시다. 파이팅!